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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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저씨 거기서, 거, 거, 거기서, 뭐, 뭐 하세요? 어,
음, 음. 누가 내 놀이터에 음, 건방지게 음, 허락도 없이 다가와서 놀고 있어.
어, 어, 어,
음, 음, 너 이리 와봐. 너 이름이 뭐야?
어, 어, 에, 아저씨 저리 가세요. 내 놀이터란 말이에요.
뭐야? 웃기지 마, 이 조그만 녀석.
어, 어, 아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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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세요.
조그만 녀석이 지금 감히 내 놀이터에서 허락도 안 받고. 음,
어, 어, 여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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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가 놀 수 있는 곳이에요. 그, 아, 아, 아저씨 거가 아니란 말이에요.
음, 말이 많군. 음, 이 녀석이 감히 아저씨에게 말대꾸를 해. 이리 와봐, 이리 와, 이리 와봐, 이리 와, 이리 와.
아, 아,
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거기서, 거기서, 거기서. 꼼짝 말고 있으란 말이야.
아,
이 자식이 그냥 이리 와봐. 꼼짝 마.
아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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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 제발 봐주세요.
꼼짝 말라고 했지. 거기서, 거기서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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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, 안 되겠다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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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야 되겠다.
거기 있으라고 했지.
아, 아, 진짜 오늘, 아, 어떡하지?
꼼짝 말고 거기 있어. 조그만 녀석이 아저씨가 말을 하면 예, 알겠습니다 하고 공손하게 대답을 하고 아저씨 말씀을 잘 따라야지. 어디 건방지게 도망을 가냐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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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그, 어, 아, 도망가지 않고 그냥 가고 있었는데,
조그만 녀석이 말이 많군. 넌 어디서 살아? 어?
어, 그, 그, 이, 이, 이 근처에 있어요.
이 근처? 자식이, 여기는 지금 내 구역이야. 아무나 함부로 내 허락 없이 올 수 없지. 아저씨를 보면 공손하게 인사도 하고
어, 어, 아, 알겠습니다.
대답도 잘하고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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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있으면 아저씨부터 갖다 주고.
어, 어, 아, <coughs> 알겠습니다.
아, 그리고
그, 그, 그리고
음, 아, 그리고 말이라.
네.
거기서 거기서
어,
좀 말할 때 거기서라고 했지.
아,
이 자식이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?
어,
아니, 어디 갔어? 어디 가냐고. 이리 와봐. 야, 이리 오라고 했지. 이 자식이 감히 아저씨 말을 지금 흘려듣고 있다니, 무시하고 있다니, 이 녀석이 그냥 어디 있는 거야 지금? 어? 아 진짜, 아 진짜 이 조그만 녀석들이 버릇이 없단 말이야. 버릇이 없어. 음, 보자. 다음에 보면 군기를 좀 잡아야 되겠어. 아, 아, 음.